새벽예배 오신 의왕우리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하심으로 11월 18일 새벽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사사기 8장 22절에서 35절의 말씀을 가지고 왕이 되고 싶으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제가 성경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사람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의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아멘. 내년 3월이면 벌써 20대 대통령 선거일이 됩니다. 벌써부터 뉴스와 매스컴에는 분주하게 다음 지도자에 대한 소식들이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지도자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면 좋겠습니까? 아마도 각자 마음속에 원하는 대통령이 있을 줄 생각됩니다. 오늘 성경은 이스라엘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본문을 묵상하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미디안과 전쟁에서 승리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에게 왕의 자리를 제안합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 어려운 전쟁에서 승리하고 우리를 구했으니 왕이 될 자격이 충분히 갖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에게 충성을 다하여 왕을 삼으면 우리와 그리고 우리의 지파를 기드온이 지켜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런데 지난날 전쟁을 되돌아보면 기드온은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기드온 때문에 전쟁을 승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단지 순종할 뿐이었습니다. 전쟁을 위해서 기드온이 전략을 짜거나 공격을 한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앞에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전쟁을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에게서 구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 국가의 왕이 있던 모습을 보며 부러웠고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국가에서는, 이방 나라에서는 어떤 사람을 왕으로 선택할까요? 아마 전쟁이 중요한 시대이다 보니까 용맹하고 전쟁을 잘하고 승리하도록 이끄는 사람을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도 지금과 같이 전쟁이 중요한 상황이니까 이방 나라와 같은 기준으로 왕을 뽑아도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방 나라는 사람이 모여서 세운 나라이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정리해보면 이스라엘의 왕은 전쟁에 능한 용사라기보다 하나님이 선택한 자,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순종하는 자가 왕의 자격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는 청년에 대한 뉴스가 많이 등장합니다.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청년들이 결혼하는 비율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매스컴에서 찾아보면 결혼 상대자의 기준이 너무 높다고 말을 합니다. 결혼 상대자의 기준으로서 좋은 직장이 있어야 하고 연봉도 높아야 하고 이 어려운 시기에 남자는 집 한 채는 있어야 하고 여자는 또 뭐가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살면서 이런 것들도 매우 중요하죠. 정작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놓치고 결혼을 준비하는 것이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도 앞서 이야기한 기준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더 중요하고 중요한 가치와 기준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것은 단지 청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 리더와 직분자를 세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는 사람을 세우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집사와 장로를 세울 때도 그 기준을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도자와 리더를 세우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지도자를 전쟁에 한 번 이긴 것으로 쉽게 기준으로 삼아 뽑는 것은 섣부른 판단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쳤습니다. 당신이, 기드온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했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그리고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라고 말했습니다. 기드온은 이 말을 듣고 이렇게 반응을 하죠. 내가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기드온의 속마음도 백성이 하는 말이 그렇게 나쁘게 들리지 않은 모양입니다. 결국 기드온은 당신과 당신의 아들이 우리를 다스리소서라는 그 외침에 자신의 행동이 다르게 전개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믿음이 있는 것처럼 말을 잘하고 포장을 잘하는 경우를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다른 사람의 칭찬과 그리고 나를 띄워주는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 소리가 나를 살리는 소리가 아니라 나를 죽음으로 모는 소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잊고 기드온을 의지하는 모습은 없습니까? 지금 처해져 있는 이 상황을 구원해줄 기드온 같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먼저 내 속에 있는 기드온을 구원자로 여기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나의 왕 그리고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왕의 자리는 우리도 그리고 어느 사람도 그 자리에 앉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왕이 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왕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가정의 왕은 누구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떤 말을 합니까? 하나님께 감사기도와 은혜를 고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내가 왕으로 군림하려는 모습은 없는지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나 직장과 사업장에서 내가 왕으로 군림하면 좋고 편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면 얼마나 편하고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결코 행복을 안겨주지 못할 것입니다. 기드온의 말은 겸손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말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기드온 자신이 왕 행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이름 또한, 자기 아들의 이름 또한 아비멜렉이라고 이름을 지으며 그 뜻을 살펴보니까 그 뜻이 내 아버지는 왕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주듯이 기드온은 이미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전 기드온은 포도즙 틀에서 소심하게 겁 많은 모습으로 몰래 포도즙을 짜는 용기 없는 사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용기 없는 그에게 천사를 보내서 큰 용사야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그렇게 만드실 것이다라는 예언의 말씀이기도 했죠. 그러나 기드온은 지난날 겸손했던 자신의 모습을 어느새 잊어버리고 이처럼 전쟁에 승리하고 인생이 잘 나가는 것 같고 주변에 잘 나가는 것 같고 하면 사람은 분명히 주변의 소리를 잘 듣지 못하고 들어야 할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하지 말아야 할 에봇을 만들고 우상 숭배를 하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음란한 이스라엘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금으로 만든 에봇을 숭배하여도 우리가 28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무려 평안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좋다고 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내가 신앙생활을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를 잘하고 있는데 상황과 환경이 좋아지지 않는다고 해서 불평하거나 불만해서도 안 됩니다. 상황과 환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얼마든지 뒤바꾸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원했고 기드온은 자신이 왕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기드온과 이스라엘 왕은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만왕의 왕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왕의 왕이신 그분은 자신이 무엇을 그리고 누구를 통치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다른 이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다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신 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본받아 가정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하루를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사기 8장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기드온을 통해 이스라엘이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큰 업적을 이루고 성과를 이루면 우리는 교만해지고 내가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대하십니다. 우리도 내가 왕이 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지도하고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왕으로 섬기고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사기 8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드온이 이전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얻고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를 무찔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이 왕이다, 우리가 기드온을 왕으로 세워야 우리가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기드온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습니다. 기드온은 그 말이 자신에게 들었을 때 왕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지만 그 말을 들었을 때 점차적으로 자신이 왕으로서 이미 행세하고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그랬더니 기드온이 하나님 왕이 되자 하나님 에봇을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하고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 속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내가 왕이 되려는 모습이 있다면 주님 발견하게 하시고, 내가 가정에서 그리고 직장과 사업터 중에 어느 곳에 사람을 만나든지 하나님 왕으로 군림하고 다스리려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드온이 처음에 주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배울 때 하나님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 부끄러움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 내성적으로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큰 용사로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기드온이 변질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믿음과 생활이 삶이 하나님 변질된 것이 없는지 점검하기를 바라오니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어떤 사람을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누구를 다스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왕은 하나님 섬기는 자가 진짜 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섬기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섬길 때 진정한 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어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우리 의왕우리교회 6대 비전 가운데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실 때 다락방이 진실한 관계 공동체를 추구하며 다락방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와 섬김이 일어나게 하시고 코로나 상황이지만 다락방 안에서 깊이 있는 영적인 교제와 나눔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 충분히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